안녕하세요. 부동산의 혁신투자 부혁투 디잡스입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7월에 역대급으로 가장 센 아파트들 분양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역대급 청약 전쟁. 그 주인공은 바로 과천 지식정보타운하고 개포1단지 그리고 둔촌 주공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이 세 개의 아파트는 제가 그 누구보다도 완전하게 해부를 해서 분석을 철저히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실제로 해부를 하기 위해서 현미경까지 제가 샀습니다. 예. 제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아주 가끔 다른 유튜버들이 올리는 아파트 분양 영상을 보거든요. 그런데 그 영상 보면은 정말 좀 황당할 때가 있습니다. 잘못된 정보도 있고 별 영향가 없는 것도 있고 뭐 시간 낭비? <laughs> 네, 뭐 그런 것들도 있는데 이 부동산 관련 유튜브 컨텐츠가 다른 컨텐츠들에 비해서 진입 장벽이 좀 낮은 것 같더라고요. 누구나 열심히만 하면 구독자 수 늘리게 되어 있고 광고비로 조금 돈도 좀 벌 수 있는 것 같고, 이러다 보니까 듣도 보지도 못한 비전문가들이 열심히 아파트 분양 정보를 부지런히 올리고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는데 영향가 없는 정보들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제 소개를 하자면 이 분양권 바닥에서 저희 부동산 모르면 진짜 간첩입니다. 저는 컨설팅 위주로 지금 하고 있고 제 직원들은 현장에 나가서 실제 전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사무실이 이론과 실무를 다 갖추고 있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저보다 정확할 수는 없을 거예요 아마. 예, 제가 <laughs> 왜 이런 허세 아닌 허세를 부리냐면 전문가인지 비전문가인지 검증도 안 된 사람이 올린 영상을 보고 혹해서 청약통장 막 쓰지 마시고요. 여하튼 과천과 개포1단지 그리고 둔촌 주공은 제 영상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정확할 것이고 이 세 개 아파트를 어떤 식으로 작업할 건지 제가 이제부터 설명을 드릴 테니 기대해 주시고 계속 지켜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오랫동안 기다리고 기다렸던 과천 지식정보타운 민간 분양 아파트가 드디어 분양을 합니다. 이거 보면은 과천시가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 과천 지식정보타운이 사업 시행자가 여기 택지개발지구입니다. 여기 사업 시행자가 공공하고 민간 이게 같이 하는데 민간에서도 아파트는 대우건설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대우건설에서 아파트를 분양을 많이 하는데 이제까지 분양을 하고 계속 못했던 이유가 과천시에서 계속 분양 가격을 커트하는 거예요. 대우건설에서 요구하는 분양 가격은 평당 2,500만원 이상인데 과천시에서는 이거 분양가 너무 비싸, 더 낮춰, 계속 이렇게 카트를 놨거든요. <laughs> 네, 평당 2,500만원에 분양을 해도 반값이거든요. 과천 집값이 지금 얼마예요, 여러분? <laughs> 네, 여하튼 대우가 결국 과천시에 무릎을 꿇어서 지금 S6블록 이거부터 분양을 하는데 평당 분양 가격이 2,370만원. 야, 이거 완전 반값 아파트예요. 로또입니다, 로또. 예. 이 과천 다음으로 개포 1단지, 이것도 얼마 전에 뉴스에서 다들 접했을 겁니다. 평당 4,750만원. 진짜 싸죠. 예. 제가 개포 2단지에 살고 있어서 개포 1단지 여기에 정말 관심이 많거든요. 아, 평당 4,750만원. 와, 진짜 개포 1단지 분양받은 사람들 벌써부터 부럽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둔촌 주공 아파트, 이건 아직 확정이 아닌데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7월 말에 입주자 모집 공고를 내고 8월 초에 주택 전시관 오픈을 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게 둔촌 주공 아파트 여기인데 딱 분양가 상한제 피해서 분양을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들어요. 네, 이것도 평당 분양 가격이 말도 안 되게 쌉니다. 평당 3천만 원이 조금 안 돼요. 이것도 반값이야. 아, 너무 싸요. 자, 여기서 제가 예언을 합니다. 역대급 경쟁률 나오고요, 역대급 청약 가점 나오고, 역대급 프리미엄이 붙을 게 뻔합니다. <laughs> 네, 제가 이 세 개의 아파트를 어떻게 컨설팅 해드릴 것인지 다음 화면 보시겠습니다. 과천, 개포, 둔촌 청약 컨설팅 계획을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각 아파트별 청약 컨설팅 영상을 유튜브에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 과천 S6블록은 세대수가 적은데 개포 1단지와 둔촌 주공은 세대수가 많아요. 그래서 이게 하나의 영상으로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정보를 다 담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1편, 2편, 3편 이렇게 나눠서 시리즈로 올려드릴 겁니다. 지금 이 영상 여러분 스마트폰으로 지금 보고 계시지 않나요? 스마트폰으로 많이 보시는데 바로 이 채널 이름이 부혁투TV입니다. 네, 구독 버튼 누르고 알람 설정 해놓으세요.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면 기계 잘 다루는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아이디 로그인이 되어 있어야 하는데 스마트폰 있으면 기본적으로 구글 아이디 다 가입되어 있을 거예요. 여하튼 구독 버튼 누르고 알람 설정 해놓으시면 이 아파트들 분양 정보와 청약 컨설팅 영상을 제가 업데이트 할 때 절대 못 보고 놓치고 지나갈 일 없으니까 참고하시고, 청약하시는 분들한테 분명히 큰 도움이 되실 만한 그런 영상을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그리고 1대1 청약 컨설팅을 해드릴 예정인데 제가 예전에는 청약 컨설팅을 무료로 해드렸습니다. 왜냐, 무료로 해드려도 저한테 큰 수익이 됐었거든요. 저에게 감사하다고 분양권 전매를 또 저에게만 맡기세요. 그럼 저는 그 분양권을 중개를 하고 중개 수수료를 받잖아요. 그게 큰 수익이니까 청약 컨설팅은 굳이 그냥 서비스 차원에서 무료로 지금까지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분양권 전매가 쉽지가 않잖아요. 전매 제한 때문에. 그래서 1대1 청약 컨설팅을 단순 서비스 차원에서 무료로 해드릴 수는 없고 어쩔 수 없이 유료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제가 진짜 바쁜 사람이거든요. <laughs> 저도 제 시간을 투자해서 이렇게 유료로 그 컨설팅 해드리는 거니까 유료로 진행하는 부분 이해해 주시고 방문 예약제로 하겠습니다. 그럼 언제부터 예약을 받느냐? 입주자 모집 공고 이후 2길부터 예약을 받을 생각입니다. 지금 예약 절대 안 받습니다. 받지도 못해요. 예, 제가 지금 컨설팅을 해드릴 수가 없는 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릴 수 있는 내용이 지금은 별로 없습니다. 저도 입주자 모집 공고를 봐야 됩니다. 아, 그리고 청약 컨설팅이 필요 없다고 제가 판단이 되잖아요. 그러면 예약 안 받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이 유료 상담을 원하는데 도움이 실제 되셔야 되잖아요. 당첨 확률이 아예 없는 분이 유료 컨설팅 받으면 뭐합니까, 여러분? 서로 시간 낭비고 여러분들은 돈이 또 아깝고. 예, 그래서 제가 기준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다음 화면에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과천 지식정보타운 유료 청약 컨설팅이 필요하시는 분 조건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무주택자여야 합니다. <laughs> 네, 현실적으로 1주택자는 유료 청약 컨설팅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제 유튜브 무료 공개 영상 보시고 타임만 잘 찍으세요. 청약 전략이 따로 필요 없습니다. 유주택자들은 행운이라는 요소가 99%인데 굳이 저한테 돈 주고 컨설팅 받으실 필요가 없으세요. 만약 1주택자 중에서 입주권이라든지 아니면 합법적인 분양권을 사고 싶다 이러면 연락주세요. 그건 공짜로 제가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중개수수료 받으면 되는 거니까. 예, 두 번째, 수도권에 거주하고 계셔야 합니다. 과천 지식정보타운은 수도권에 거주하시고 청약 1순위 조건을 충족을 한다면 누구나 청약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발 지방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전화도 하지 마세요. 예, 어차피 청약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네, 마지막 세 번째, 과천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청약 가점이 58점 이상, 예, 수도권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청약 가점이 68점 이상. 예, 이게 조건이에요. 네, 이 기준을 충족하지 못한다? 그러면 유료 컨설팅이 의미가 없을 수가 있습니다. 모집 공고문을 봐야 저도 정확히 알 수 있을 듯 한데 과천 2년 이상 거주 요건을 채운 분들은 청약 가점이 60점 정도 돼야 뭐 어느 정도 당첨을 기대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70점이 넘을 것 같아요. 그래도 못난이 타입 구멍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68점 이상이면은 비교해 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예, 청약 가점이 낮으면 당첨이 힘드십니다. <laughs> 네, 제가 청약 가점 낮은 분들, 당첨 확률이 없는 분들 헛돈 쓰게 만들고 싶지가 않아서 뭐 이런 말씀 드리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laughs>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개포1단지 같은 경우에는요, 뭐 과천이랑 비슷합니다. 첫 번째, 무주택자, 1주택자들은 기존 주택 처분 서약하고 추첨 당첨을 약간 기대할 수도 있는데 그냥 99% 운이에요. 타입 잘 골라셔야 하고, 예, 유료 컨설팅이 필요 없습니다. 돈 낭비예요. 서로 시간 낭비, 여러분들은 돈 낭비. 예, 조합원 입주권 매수 생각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되고, 서울 거주자 개포1단지는 재건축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서울 2년 이상 거주자에게 100% 우선 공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경기도라든지 인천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아예 청약 기회조차도 없으니까 이런 거는 뭐 컨설팅이 안 되는 거고, 마지막으로 청약 가점이 55점이 안 되면 당첨이 힘듭니다. 여기 개포1단지가 조그만 평수도 있어요. 소형 아파트 분양 물량이 약간 있기 때문에 청약 가점이 52.3점도 비벼볼만은 한데 그래도 제 생각에는 커트가 55점 이 정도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여하튼 이건 입주자 모집 공고를 봐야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둔촌 주공 유료 청약 컨설팅이 필요하시는 분들 앞서 말씀드린 거랑 비슷합니다. 첫 번째, 무주택자. 이 둔촌 주공은 1주택자 이상은 아예 청약 기회조차가 없어요. 예, 큰 평수가 없습니다. 다 85제곱미터 이하이기 때문에 무주택자만 이렇게 청약 도전을 할 수가 있고, 두 번째, 이것도 서울 거주자. 예, 서울 2년 이상 거주자에게 100% 우선 공급을 한다. 경기도 인천 거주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전화하지 마세요. 네, 필요가 없습니다. 청약 컨설팅이. 마지막으로 청약 가점이 45점 이상. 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는데 둔촌 주공아파트가 1단지, 2단지, 3단지, 4단지 이렇게 총 4개 단지가 있는데 이 4개 단지가 만약에 당첨자 발표 날짜가 똑같다. 그럼 청약 통장이 다 분산되게 되어 있습니다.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에 의하면 당첨자 발표 날짜가 같은 아파트는 동시 청약을 할 수 없는 이런 시스템이거든요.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봐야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둔촌 주공 이 4개 단지의 당첨자 발표 날짜가 다르냐 아니면 똑같냐, 이 미세한 차이로 인해 청약 전략이 완전 바뀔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당첨자 발표 날짜가 동일하면 청약 통장들이 분산이 되고 일반 분양 물량이 여기가 많잖아요. 그럼 청약 가점 커트라인이 다소 조금 낮아질 수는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이번에 둔촌주공 이거 청약 컨설팅 할 맛이 납니다. <laughs> 네, 재밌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는 고통이겠지만. 네. 그럼 컨설팅 시간과 비용이 어떻게 되냐, 그걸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유료 컨설팅 진행 방법. 일단 컨설팅 시간은 30분으로 잡았습니다. 사실 1시간 정도 해야 제대로 된 컨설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제가 좀 너무 바쁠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드려야 하니까 시간은 딱 30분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컨설팅 비용은 15만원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이 금액이 비싼 건지 뭐 싼 건지 솔직히 모르겠어요. 법적으로 사실 정해진 것도 아니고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는데 저보다 비용 싸게 해주시는 분 찾아가셔도 됩니다. 아니면 무료로 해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대신에 잘 찾아가세요. 헛다리 짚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예약 방법은 입주자 모집 공고 2길부터 받을 겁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나오고 다음 날부터 저도 입주자 모집 공고를 보고 컨설팅 준비를 할 시간이 있어야 하잖아요. 저한테 이제 뭐 입주자 모집 공고 나오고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스케줄표를 제가 딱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거 보시고 시간 조율을 저랑 같이 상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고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제가 이번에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응원해 주시고 그럼 지금까지 디잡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